핍박을 가하면 가할수록, 때리면 때릴수록, 죽이면 죽일수록 말씀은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죽음으로 성경을 지켜냈던 그 나라와 그 민족은 세계 역사를 주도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핍박했을까요? 우리는 왜 이런 핍박을 받았을까요? 성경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둠의 세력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대를 따라서 성경을 압사하고 모아서 불에 태우고 멸절시키려는 수많은 시도와 핍박이 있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단언하건대 말입니다. 북한 땅에 말씀을 읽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다면 반드시 복음으로 통일됩니다. 반드시 복음으로 통일됩니다. 그때 선교와 의료와 교육사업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아갑시다. 평양 장대현교회 자리에 있는 김일성 동상에 밧줄 걸고 우리가 잡아당깁시다. 우리가 무너뜨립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